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부산 아파트가 저렴하게 나와서 뭐 잠깐 살펴볼까 합니다. 자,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 명장경동 아파트 백삼 동 팔백육 호입니다. 자, 감정가 사억 이백이고요. 어, 좀 유찰이 됐습니다. 제법 어, 이억 사천백에 진행됩니다. 어, 전용 면적이 팔십사 점 오, 어, 우리가 보통 서른두 평, 삼십삼 평 요런 형입니다. 토지 대지권이 열두 평 이렇게 진행됩니다. 사진 한번 잠깐 볼까요? 음, 사진이고 이렇게 생겼네, 그죠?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백삼 동에 대한 건물 배치도인데요. 이거 T형으로 생겼습니다. T자로. 그래서 요 가로 쪽으로 배치된 호수들은 이렇게 거의 아마 남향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걸로 보이고, 향이. 어, 요 세로, 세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 동향인지 서향인지. 어쨌든 해당, 어, 물건은 팔백육 호 여기입니다. 어, 잠깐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 여기 보시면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지하철역입니다. 명장역. 어, 지하철, 부산 지하철 사 호선이죠, 여기가. 음, 직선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 단지 입구에서, 어, 출구까지 백오십사 미터 초역세권입니다. 어, 뭐, 사 호선 전철을, 어, 집 앞에 두고 있다 보면 됩니다. 어, 초역세권이고, 어, 아파트 단지 앞에 여기 보시면 여기 뭐가 있죠? 어, 여기, 음, 잠깐만, 아이고, 이쪽이 아닙니다. 이쪽이네요. 어, 여기 지금, 어, 대형 슈퍼가 있네요. 대형 슈퍼가, 어, 대형 슈퍼가 있어가지고 앞에 뭐 장보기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어, 지에스 더 프레시라 하는 데네, 여기가. 어, 더 프레시면 뭐 야채 뭐 이런 거, 과일 이런 게 조금, 음, 신선한 게 많을 걸로 <laughs> 보입니다. 하여튼 역하고 가깝고요. 어, 뭐 앞에 쇼핑, 뭐 장 보는 것도 있고, 이게 이제 경사진 곳이 아니고 대부분 보니까 평지 같아요. 어, 부산에는 또, 어, 경사진 곳이 많아서, 음, 음, 평지입니다. 평지. 어, 평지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어, 건물 등기부 한번 볼까요? 천구백구십이 년 아마 보존 등기되어서 건물 연식은 좀 있어요. 어, 연식은 있는데, 어, 뭐 아파트에 잘 관리하면, 어, 음, 또 대지권도 열두 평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어, 음, 근저당권 이천이십일 년 그 전에 근저당권이, 아, 여기 있네요. 이천십육 년 시월달, 아, 여기 이제 말소 기준 권리로 보입니다. 자, 재산명세 한번 볼까요? 음, 아, 여기 부산 지하철 사 호선이고요. 어, 이분이 이제 전입이 돼가 있고, 여기 보니까 체납자 가족이 거주하고 있네, 그죠? 그래서 뭐 특별히 뭐 선순위 세입자는 없고요. 어, 입찰 금액만 잘 쓰셔서, 음, 적당하게 한번, 어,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자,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요 시세를 제가, 어, 찾았는데, 아, 요 아파트죠. 자, 해당 평수 여기 매매를 보고요. 어, 보시면, 어, 사억 이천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연식 있는 아파트니까 또 리모델링이 된 경우와 또 뭐 리모, 리모델링이 안 된 경우는 가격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삼억 칠천 정도, 여기 보면 또 사억 이천도 나와 있고요. 어, 또 뭐 여기 저층이라고 되어 있네. 삼억 칠천, 사억, 삼억 칠천 이 정도 선이네요. 제일 저렴한 매물이 요거네요. 삼억 삼천. 여기 보시면 아주 착한 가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세권에 아주 착한 가격. 이게 지금 삼억 삼천입니다. 근데 해당 지금 매물이 이억 사천이니까 아주 저렴하죠. 예. 요 라인인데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동이 지금 백삼 동이고요. 요, 여기가 육 호 라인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여기 탑층이네요. 탑층. 어, 탑층이 조금 뭐 흠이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래도 또 층간소음에서는 또 자유로우니까 뭐 그런 장단점이 있는 것을 보입니다. 지금 해당 층수가. 예. 어, 우리 그 지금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조정을 지금 많이 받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뭐 그 당장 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에 우리가 지금 아파트 그 금융위기 때 구십팔 년도 또 이천팔 년도에 아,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때 아파트들 가격 조정이 많이 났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이후에 생각해 보면 또 그때 아파트 살 걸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죠? 그래서 지금 어찌 보면 많이 위축이 되고 아파트 가격이 조정이 많이 받을 때 제가 뭐 지금 당장 사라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좀 준비를 미리 조금 준비를 하고 있으면 어떨까.
그래서 아마 미국의 그, 그, 그 기준금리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베이비 스텝으로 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기준금리가 동결을 한다든지 요때 되면 아마 어떤 부동산이나 주식에 어, 조금 그 호재가 아니겠나. 그때 어차피 뭐 그, 그 대출 금리하고 이제 뭐 아파트 시세하고 연동이 되다 보니까 제일 민감하게 연동이 되니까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이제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요. 뭐 아파트를 가는 게 끝없이 폭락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끝없이 또 오를 수만도 없기 때문에 어 조금 준비를 지금은 당장은 뭐 조금 사는 게 조금 이 시점이 좀 이르다 이렇게 판단은 되는데요. 조금 기다려 보시고, 그리고 뭐 해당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부산 대도시인데 그 초역세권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이억 사천에 매입할 수 있다면은 뭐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해당 매물들하고도 지금 시세 차이가 거의 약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나기 때문에. 자, 오늘 공매물건 어, 부산에 있는 아파트 어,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